자, 오늘 말씀 제목 우리 따라서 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자, 오늘 장로님이 대표 기도해 주시는데 마지막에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할 때 아멘하게 하옵소서. 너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아멘. 자, 그럼 오늘 말씀 끝나는 겁니다. 아멘. 자, 고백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내 마음에 안 맞아도, 하기 싫어도, 할 형편이 안 돼도, 안 좋아해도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아멘. 아멘이면 끝입니다. 자, 사회자. 자, 무슨 말씀 하시든지 우리는 그대로. 자, 지난주 제목이 뭐죠? 지난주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요. 아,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혹시 여러분 더 큰 축복을 받습니까? 우리 뭐 봤어? 우리 영세가 지난주에 금요일 날인가 오이를 하나 가져왔어요. 오이. 자기가 씨를 심어가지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딱 열매 딱 하나가 열렸는데 그거를 첫 수확을 가져와서 목사님한테 먹으라고 드렸어요. 와. 자, 이보다 여러분 세계복음화에 최고의 쓰임받는 그런 열매들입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우리 신앙생활은 뭐예요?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자, 우리는 뭐예요? 기대와 소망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어떤 말씀을 주실까? 우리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이 비가 오는 날에 무슨 말씀을 나에게 주실지 기대와 소망이 되어집니다. 자, 지금 현장에는 재앙이 왔어요. 재앙. 그리고 전염병도 왔어요. 전염병. 그리고 또 중국에 보니까 막 홍수에다가 메뚜기 떼에다가 지금 현장에는 뭐 많은 그런 이 기근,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이 왜 이거를 허락했을까? 욥기서 1장 12절에 보면 이게 하나님의 허락하에, 자, 세상 모든 일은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또 이런 안 좋은 일, 사탄의 역사가 있어요. 욥기서 1장 12절 보니까 욥이 너무 복받고 잘 되니까 사탄이 시기해서 이 욥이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다 주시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잘 섬기는 거지, 만약에 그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면 하나님을 원망하며 욕할 겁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이간질을 시키는 거예요. 그때 그러면 하나님의 허락하에 네가 그 목숨만 몸만 건들지 말고 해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어려움이 왔는데요. 자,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탄이 역사한다는 거. 그러면서 이때 하나님 우리 어떻게 하게 하시냐면 우리를 순금같이 우리를 연단시킨다 했어요. 연단. 자, 그냥 우리가 물렁물렁하게 별 의미 없이 또 하나님의 큰 일도 못하고 그냥 끝날 수도 있었는데 욥기 23장 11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킨다는 거. 그러면서 세 번째, 이 재앙과 이 전염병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히 이 대적을 이기는 구변과 지혜를 준다 했어요. 구변과 지혜. 여러분이 여러분 핍박하는 자, 여러분 힘들게 하는 자, 여러분 대적 앞에서 대적들이 여러분을 능히 변박할 수 없는 그런 구변과 지혜를 주신다 했어요. 누가복음 21장 15절에 보니까 여러분에게 지혜와 총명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하신다 했어요. 자, 그러면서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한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머리털도 상하지 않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염려, 걱정 하지 말고 하나님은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이런 21장 18절 이런 확신을 가지시 바랍니다. 그러면서 인내로 영혼을 구원한다 했어요. 영혼 구원하게. 하나님은 다 모든 문제에 생명 살리고 전도 선교의 그런 축복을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사탄도 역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 영적 싸움하고, 그리고 우리는 예배와 기도에 단을 쌓는 거. 자, 무슨 단을 쌓아요? 우리 개인이 단을 쌓아야 돼요. 개인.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서 단을 쌓고, 또 우리 현장에서 여러분이 단을 쌓으면서 이 어려움과 재앙과 전염병과 이 기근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순금같이 연단시켜주고 능히 대적을 이기는 이 구변과 지혜를 주시고, 또 여러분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고 영혼 구원의 역사 일어나게 하시고 여러분을 영적 서밋으로 하나님 여러분을 승리하게 하십니다. 자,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자, 나는 누구인가? 나는. 자, 여러분은 창세기 1장 27절에 뭐예요? 여러분은 누구의 형상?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리고 우리는 뭐 할 때 행복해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하도록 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존재? 영적 존재. 그래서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최고로 행복하고, 창세기 1장 28절 뭐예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가는 곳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여러분 문제, 사건, 또 사람 때문에 속거나 낙심하지 않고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이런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성만찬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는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누가복음 22장 30절에 여러분을 왕권을 주셔서 이스라엘 12지파 여러분을 통해서 다스리게 하신다 했어요. 다스리게. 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왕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여러분 뭐라고 그랬어요? 2장 9절에 여러분을 왕 같은 제사장이 있어요. 여러분은 왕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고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선전하는 참 선지자의 사명 감당하는 여러분은 선지자라고 했어요. 선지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재앙과 전염병, 기근, 문제가도 여러분은 승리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에서도 묶이지 않고 해방하는 존재예요. 복음은 또 여러분은 어디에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길이 열려지고 길을 여는 자가 되어지게 하십니다. 자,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래도 축복, 저래도 축복이다. 여러분에게는 어마어마한 이런 신분과 권세를 주셨다는 거. 특별히 여러분 왕권을 주셔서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현장을 다스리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더 좋은 일, 더 큰 축복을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